안녕하세요. 일월천신당입니다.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용띠는 나이와 이게 이제 연생, 2000년생이다, 88년생이다 이런 거와 상관없이 용띠는 조금 그런 게 들어있어요. 이 돼지해하고 이제 2019년 돼지해잖아요. 황금 돼지해 이러잖아요. 근데 돼지해하고 용띠하고는 용하고 돼지는 조금은 이렇게 부딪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용띠분들이 삼재는 아니지만 조금 삼재 같은 기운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참고하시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2000년생 20살 경진생이죠. 이제 막 갓 20살이 됐고 이제 어떻게 보면 사회의 첫 걸음을 하고 입문을 하는 그런 분이잖아요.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이 내가 앉은 터전이 조금은 불안하다 그래요. 이제 아직 나이는 어리시지만 그래도 이 이동변수가 조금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시국이고, 이제 운적으로 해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조금 실수 아니면은 조금의 실망, 누군가한테 실망을 조금 안겨줄 수 있고 그런 기운이 많이 작용하는 해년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88년생 32살이시죠. 무진생. 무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 내가 옮겨야 될지 아니면 이직을 해야 될지 막 부서간을 아니면 부서 이동을 해야 될지 이런 식으로 조금 혼란이 오고 조금 혼동이 오는 그런 수가 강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 중심을 조금은 바로 잡으셔야 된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게 정말 하고 있는 일이 정말 괜찮은 걸까? 아니면은 내가 이게 맞는 걸까? 그런 고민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점이고, 이럴 때는 잘 사귀는 여자친구라든지 부인 아니면은 남편이라든지 남자친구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충돌이 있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주의하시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76년생 44살 병진생이시죠. 이 병진생 분들, 46살 분들은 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물의 흐름이 조금은 이렇게 나가야 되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재테크를 한다든지 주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든지 토지 이런 거 다 포함이 돼요. 내 문서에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재물의 손재수, 재물의 나감 이런 거를 조금 각별히 유의하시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64년생 56세죠. 이제 갑진생. 좋습니다. 네, 운적으로는 나쁘지 않고 아까 말했듯이 용띠는 전반적으로 다 삼재 같은 기운을 조금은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너무 크게 내가 계약을 한다든지 너무 크게 구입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위험성이 따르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많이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요. 그리고 64년생 갑진생 분들은 이게 혈액이라든지 아니면 혈압, 그리고 이제 심장, 심혈관계 그런 쪽으로 이제 나이도 있으시니까 조금 건강관리에 유념하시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52년생 68살이시죠. 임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내 몸 이런 게 조금은 이 아픈 병수가 조금 돌 수 있는 그런 해년이기 때문에 왜 사람이 멀쩡했다가도 조금 뭐 이렇게 질병, 뭐 크게 무슨 뭐 암이 걸리고 뭐 내가 크게 뭐 다쳐야 되고 그런 게 아니지만 뭐 감기여도 뭐 심하게 앓는다든지 아니면 뭐 내가 이렇게 우연치 않게 수술을 한다든지 이런 몸에 조금 흉수나 이렇게 다치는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많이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띠 같은 경우에는 9, 10월, 음력으로 9, 10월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11월 중순부터 12월 이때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뭐 아까 얘기했듯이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면 그때 더욱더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뭐 재물의 흐름이 있다. 그래도 그때 이렇게 많이 조심하셔야 된다고 나옵니다. 네, 끝으로 감사합니다.